어디 가는지 알아?
꽃.
어?
응.
누구 주려고?
엄마.
엄마 주려고?
응.
와이프 임신하고 선물을 아예 못 사줘가지고 오늘 쉬는 날이고 와이프 일하러 가가지고 몰래 꽃 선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어떤 거 주고 싶어? 이거? 알았어. 또, 또 있어? 하고 싶은 거? 어떤 색? 저거? 더 있어? 됐어? 어. 감사합니다. 어때?
우와. 너무 무거워.
어, 아빠 들을까? 소피 이거 엄마한테 소피가 줄 거야?
응.
뭐라고 하고?
소피 깜짝.
어?
엄마가 깜짝 놀랄 거야.
어.
응?
이제 엄마 오잖아.
아니, 소피 까요까요 하고 있잖아.
엄마 오면 이거 어떻게 준다고? 자, 일로 와봐. 연습해보자, 아빠랑. 잡고 아빠가 엄마야. 아빠 어떻게 할 거야?
응, 엄마. 아, 아, 이쁘다.
엄마한테 엄마 여기 하고 줄 거야? 축하해요 해야지. 왜 부끄러워? 왜 부끄러워? 아빠가 여기 숨겨놓을 테니까
응.
어떻게 한다고?
엄마 깜짝 놀랄 거야. 안녕.
엄마 왔다. 어, 잘, 잘 놀다 왔어요?
소피 엄마 아무것도 없어.
어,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 아, 여기 어땠어?
왜? 어?
엄마, 엄마 없는 동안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아니 이쁘게 줘야지.
이게 뭐야?
이거 밟고.
왜, 왜, 왜? 갑자기 왜 이거?
우와. 소피 뭐라고 해야지?
아, 고마워. 음, ευχαριστώ, σοφάκι μου. Ευχαριστώ.
소피 왜, 거- 왜 축하한다고 안 해요?
뭘 추가해?
어?
뭘 추가해?
아, 임신 축하한다고.
아, 아, 아이.
어?
어디서 샀는데?
어?
어디서 샀어?
오늘 아침에 소피아랑 레오 데리고 갔다 왔지. 이거 소피아가 다 고른 거야.
아, 그래?
어. 소피아가 다 골랐지.
σοφάκι μου, εσύ το διάλεξες στην Αθοδέζεις, θα διάλεξες τα λουλούδια. Είναι ωραία τα λουλούδια. Ευχαριστώ. Α, πού είναι ο Λεωνίδας; 자고 있어?
자고 있어 방금. 어.
어머나.
너 자고
아.
음.
아,
소피아 기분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좋아?
나 처음으로 보는 것 같은데.
뭘 처음이야 내가 옛날에 사줬잖아 꽃.
비누!
아 비누꽃 어.
비누! 비누! 비누 꽃다발.
응.
아이. 너무 좋아, 지금.
어? 아 그래?
기분이 좋아.
소피아도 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잔가 봐 확실히.
아, 그래?
어 가가지고 꽃집에서 꽃 막 구경하고 냄새 맡고.
깜짝 놀래.
뭐?
<laughs> 깜짝 놀래. 아, 엘라나 사사나 밀라기.
아니 소피아가 이 상황을 다 이해하고 있더라고.
아, 진짜야?
어.
진짜?
어 아까 작전 짰어 그래서 나랑.
아.
와! 비도 줄래.
<laughs> 줬다 뺏는 거야? <laughs> 왜 줬다가 뺏어 엄마한테?
아이?
아이.
고마워.
아.
너무 좋아, 기분이.
그 선물이 하나 더 있지.
살면서.
이거 엄마 거야.
짜잔.
뭐야, 이게?
어?
이거 엄마 거야. 뺏어.
이게 뭐야?
이거 우리 저번 달 유튜브 수익.
아?
유튜브 수익 받은 거. 어, 32만 8천 원.
진짜야?
<laughs> 10월 달 거.
아, 진짜?
첫 수익. 어, 첫 수익 들어왔어.
와우.
엄청 많지.
그럼 쇼핑해야겠네.
어?
쇼핑해야겠네.
쇼핑? <laughs> 우리가 유튜브 한 지 4개월 됐고 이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음.
TV 태워주세요.
때쯤이면은 한 만 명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 우리 옛날에 송도에서 찍은 영상 보면은 2,000명 찍었다고 되게 좋아했잖아. <laughs> 그때 뭐라고 했더라? 큰일 아니라고 막.
어, 이제 뭐 희망 좀 있지.
희망 좀 있어? 와 근데 나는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올 줄도 몰랐어.
희망 좀 있지. 음. 앞으로 또 재미있는 동영상 만들어서 더 잘
음. 그걸로 우리 레오랑 소피아 분유값 쓰고 분유랑 레오 기저귀값 쓰면 되잖아 이제.
분유값? 그, 기저귀 어 기저귀 비싸지.
어 분유랑 기저귀값.
그 셋째까지 또 기저귀.
어. 레오 자나? 그리고 또 있지.
What? 뭐?
마지막 선물.
뭐야?
임신 임신 축하 선물.
뭐래? 뭔데?
어? 갤럭시 22 울트라.
진심이야 지금?
어.
와!
우와.
어디서 샀어?
어제 내가 지금 다 준비하고 있었지. 아니 코스트코에서
아, 엄마 다시
어.
울트라 갖고 싶다고.
열어줘.
너무 고마운데?
그거 크리스마스 선물 플러스 임신 선물 플러스 내년 결혼기념일 선물 플러스 내년 결혼
플러스 선물 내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 for two years.
어.
이제 2년 동안 뭐 뭐 뭐라고 하, 할 수가 없네.
어.
어 고마워. 잘 쓸 거야.
음, 그리고 자기 쓰고 있는 내 아이폰 나, 나 주면 되겠다 이제.
알았어.
<laughs> 어.
그거 줄 수 있지. 어?
오늘 좋아?
좋지. 감동받았네 오늘. <laughs> 나 몰랐어.
어.
근데 이 이쁜 봉투까지 준비하고.
그거 봉투 다이소에 샀는데?
아이고, 아이고 정말.
500원?
근데 어떻게 했어 이거?
내가 다 준비하고 있었다니까.
어, 언제부터?
한 일주일 됐지.
진짜야?
어.
거짓말.
아, 진짜야.
왜, 왜 이렇게 티 안 났지?
어?
왜 티 안 났지, 내가?
내가 다 몰래 몰래 해놨지.
아니, 나 크리스마스 선물 받을 줄 알았는데.
어. 엄마 오늘 기분 좋대.
δώσε μου ένα φιλάκι. 그래서 어, 꽃도 있고, 돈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어. 어, 행복한 날이네, 오늘.
친구랑 또 재밌게 놀았고, 나, 아, 울고 싶다.
어.
너무 감동받았어.
음. 그래서 마지막 엔딩.
구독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부탁드립니다.
까꿍.
엄마한테 줬다가 지금 몰래 가지고 방에 들어가네.
자, 소피아, τα λουλούδια είναι δικά μου. 음.
소피 거야? 소피 할 거야?